안녕하세요. 유아동 아날로그 교육을 함께하는 킨더봇입니다. 자, 오늘도 그림책 읽기 톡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책은요. 자, 오늘 소개할 책은요. 자, 여기 뭐가 보이시나요? 그렇죠. 커다란 사과가 보여요. 자, 우리 친구들한테 어머님, 아버님이 책을 읽어주실 때는 어떻게? 그렇죠. 내용만 대부분 읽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그림책을 이루고 있는 표지까지 읽어주셔야 우리 친구들이 그림책을 제대로 읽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책을 표지를 먼저 탐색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같이 한번 탐색을 해볼까요? 자, 제일 먼저 어떤 게 보이나요? 그렇죠. 커다란 사과가 보이죠. 자, 여기 있는 커다란 사과에 잘 보시면 또 어떤 그림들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의외로 큰 그림보다 작은 그림을 많이 발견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여기 보니까 그렇죠. 여기 두더지가 보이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게 보일까요? 그렇죠. 어떤 책들은 앞 페이지에만 그림이 나와 있는데 어떤 그림책들은 표지에 앞뒤가 연결이 돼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보니까 두더지가 지금 사과 속에서 뽕 하고 나왔는데 요 밑에를 보니까 그렇죠. 여기 누굴까요? 개미들이죠. 이 개미들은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요? 어, 왠지 우리 친구들도 아마 사과를 향해 간다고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표지의 전체 그림을 한번 탐색해서 어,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일까 하고 함께 유추해보는 시간 가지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제목을 보는 거죠. 와, 우리 제목 한번 볼까? 제목은 그렇죠. 사과가 어떻게? 쿵 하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의성어 의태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들이 우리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실 때는 반드시 그 의성어 의태어를 강조해 주시는 게 책을 더 재미있게 읽어주시는 방법이에요. 자, 이것은요, 다다히로시라고 하시는 분이 글을 짓고 그림을 그렸고요. 정근이라는 선생님이 옮겨주셨어요. 그리고 출판사는 보림 출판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책 같이 읽어볼까요? 자, 책은 이렇게 표지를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면, 오, 요걸 뭘까요? 그렇죠. 면지가 나오는데 면지에도 이렇게 제목이 있고, 얘는 누굴까요? 그렇죠. 나비. 어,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 유추할 수 있겠죠. 이 나비는 어디를 가는 걸까? 그렇죠. 아까 개미랑 두더지가 사과를 향했듯이 아마 이 친구도 사과를 가, 사과에게 갈 거예요. 우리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는 요런 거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함께 보시면 아이들이 혼자 책을 읽을 때도 요런 걸 놓치지 않고 잘 보게 됩니다. 자, 요렇게 되셨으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커다란, 커다란 사과가 쿵! 헉, 사과가 어디에서 떨어진 걸까? 어, 그리고 여기 있는 땅속 두더지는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걸까? 다음 장에 어떤 이야기가 일어날지 궁금한데, 그럼 아이들은 대부분 사과 먹으러 가요 라고 얘기하겠죠. 맞았어. 자, 두더지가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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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아, 싱싱해. 오, 사과가 굉장히 싱싱한가 보다. 그럼 다음에 어떤 친구가 나타날까? 그렇죠. 표지를 잘 살펴봤다면 다음 친구가 짜잔! 개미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의 추론 능력을 월등하게 높여줄 수 있겠죠. 다음은 개미 친구들이 야금야금, 야금야금. 아, 맛있어. 그 다음엔 어떤 친구들이 찾아올까요? 그렇죠. 우리 면지를 잘 본 친구라면 짜잔! 나비 친구 나왔죠. 근데 나비 친구만 있는 게 아니에요. 꿀벌 친구도 있고 애벌레 친구도 왔어요. 쪽쪽 쪽쪽. 아, 달콤해. 어, 왜 얘네들은 쪽쪽 소리가 날까? 그렇죠. 얘네는 입이 빨대처럼 생겼기 때문에 쪽쪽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런 것도 과학책 같은 거 많이 읽어봤다면 왜 얘네는 쪽쪽 소리가 나는지 우리 친구들도 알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다 먹은 개미 친구들은 또 줄을 지어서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면지와 표지에 나오지 않은 다음 친구들은 누가 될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어? 다음 친구가 보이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수수께끼예요. 냠냠, 냠냠. 아, 맛 좋다. 여기 다람쥐 친구는 보여요. 그럼 여기 있는 친구들은 누굴까? 자, 여기서 수수께끼 힌트를 줄게요. 자, 이 친구들은요, 한 친구는 귀가 아주 길고요. 앞니가 넓어요. 또 한 친구는 코가 아주 크고요. 먹는 걸 아주 좋아하고 꼬리가 짧고 동글동글 말려 있어요. 누구일까요? 그렇죠. 짜잔! 토끼 친구하고 여기 있는 돼지 친구예요. 자, 이 친구들이 얌얌 먹고 있네요. 다 먹은 친구들은 어떠죠? 그렇죠. 다 먹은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그렇죠. 사과를 양보해서 떠나고 있어요. 어, 착한 친구들이다. 자, 그 다음 나올 친구들은 누굴까? 한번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짠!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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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 아, 좋은데? 이번 친구들은 누굴까? 이번 친구들은요, 음, 눈 주위에 까만 선글라스를 낀 것처럼 색깔이 있어요. 그리고 온몸의 털은 갈색이죠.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음, 귀가 뾰족하고 그리고 동화 속에 많이 나오는데 음, 꾀가 아주 많아요. 그리고 털이 아주 복실복실한 꼬리를 갖고 있죠. 자, 누군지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 둘, 셋, 짠! 맞았어요.
너구리 친구하고 여우 친구가 있죠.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책 읽어주실 때 그냥 글씨만 쭉쭉 읽어주고 나가시는데 이야기 속에 그림책은 특히나 그림 안에 내포되어 있는 이야기들이 많으니까 그런 걸 하나하나 봐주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친구들이 나올까요? 하나, 둘, 셋, 짠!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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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적. 와, 누가 이렇게 씩씩하게 사과를 먹을까? 아마 몸집도 크고요. 이빨도 낙하, 날카롭고 꼬리도 아주 탄탄한 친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아주 어두운 늪지대에서 살아요. 누구일까요? 그렇죠. 하나, 둘, 셋, 짠! 악어 친구예요. 악어 친구가 우적우적 사과를 씹어 먹을 때 어, 다른 친구들은 뭐라고 있어요? 그렇죠. 악어 친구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도록 옆에 앉아서 자, 사과를 양보하고 기다려주고 있죠. 와, 여기 동물 친구들 굉장히 멋진데? 자, 그런 다음에는 또 어떤 친구가 나올까? 하나, 둘, 셋, 짠! 자, 이번엔 또 어떤 친구인지 잘 들어보세요. 날름, 날름, 와사삭, 와사삭. 이게 어떤 친구가 이렇게 사과를 먹을까? 한 친구는요, 동물의 왕이라고 해요. 그래서 특히 아빠 동물은 아주 털이 멋지고 길어요. 그리고 또 한 동물은 연어 잡기도 잘하고 그리고 꿀을 아주 좋아하고 갈색 털로 뒤덮여 있어요. 몸집이 큰 이 두 친구는 짜잔, 사자와 곰이에요. 자, 이 친구가 또 사과를 먹을 때 다른 친구들은 옆에서 멋지게 기다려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마, 어, 이번엔 또 어떤 친구가 나타날까? 하나, 둘, 셋, 짠! 아이고, 잘 못 가리겠죠? 조금 조금 삐쭉삐쭉 보여요. 이쯤 되면 우리 친구들이 그렇죠. 누군지 다 벌어, 벌써 이렇게 옆에 모습 보고 다 알더라고요. 날름날름 쪽쪽. 오, 등치도 크고 한 친구는 키가 아주 크고요. 한 친구는 몸무게가 아주 많이 나간대요. 나는 누구일까요? 짜잔, 맞았어요. 기린 친구, 목이 긴 기린 친구와 코가 긴 코끼리 친구예요. 자, 이 친구가 날름날름 쪽쪽 먹을 때 다른 친구들도 옆에서 기다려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자, 오! 이제 숨길 필요가 없겠네요. 모든 친구들이 다 먹었어요. 자, 우리 사과를 다 먹은 다음에 우리 친구들 뭐라고 할까요? 모두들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라고 인사한대요. 우와, 정말 멋있는데요? 자, 그러면 다음엔 무슨 그림이 있을까?
와, 그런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해요. 어, 우리 동물 친구들은 어떡하죠? 자, 이 다음에 우리 동물 친구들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비가 오기 때문에 우리 사과를 배부르게 먹은 친구들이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지 우리 친구들도 한번 엄마 아빠하고 얘기를 잘 나눠보시면 좋겠죠. 어머님, 아버님도 어, 이 다음에 우리 동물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서 우리 동물 친구들의 다음 행동을 예측해보게 해주시는 거죠. 자, 이 동화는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의성어, 의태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실 때 그럼 우리가 낼 수 있는 의성어, 의태어는 뭐가 있을까? 하고 이야기 나눠주시고 실제 생활에서 의성어, 의태어를 한번 찾아서 소리를 내보는 시간을 가지셔도 좋고요. 그리고 아까 동화 내용 중에 보면은 다른 친구들이 실컷 이제 사과를 먹고 나서는 다른 친구가 오면 어떻게 했죠? 그렇죠. 옆으로 비켜나면서 그 새로운 친구에게 사과를 먹을 수 있도록 양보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 의성어 의태어뿐만이 아니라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는 습관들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우리 친구들하고 좋은 대화를 어머님, 아버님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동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